에고들이 한 팀이 아니야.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못 죽여.
아.
그게 못, 아, 멀길이 멀다는 거야.
한번 다쳐봐야 돼.
<laughs>
부상이 한 번 있어야 돼.
형은 살려고 페이크하는 거잖아요. <laughs> 그냥 뛰면 안 되니까.
부상이 한 번 있어야 돼. 그 농구에 대한 고민을 한단 말이야 그때.
아.
아,
그전에 고민 없이 했고.
잘 봤어, 잘 봤어.
야, 다들 어.
생일이다.
<laughs> 다들 미들이 너무 좋다.
오, 집중하자, 집중. 집중해야 돼, 집중. 앞에 수비 너무 논다야.
<laughs>
어, 너무 때렸나?
다들 알아요.
아, 알고 있어?
<laughs> 아, 아, 이건 뭐야?
현수 이런 거 잘리면 안 돼. 앞에 빨리. 현수 이런 거 잘리면 안 돼.
까비 까비.
어, 어, good.
아우.
찬영 나이스! 찬영 나이스!
저걸 삼 점 라인에서 하면 진짜 좋을 텐데.
어? 아, 나도 삼 점 던지라는 뜻이야.
아, 아니죠, 아니죠. 삼 점 라인에서. 아, 나이스 수비. 오우.
드리블 일도 없어. 어, 그냥 턴오버 될 뻔했어.
어우, 나이스. 상규현이 형은 인간 몽둥이 같아요.
길게! 쭉 가야지! 가야지!
밀어야지.
가야지! 좋다! 우! 우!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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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
어, 근데 현수 형이 왜 안 밀죠? 왜 안 밀죠? 그 바, 방금도 저쪽에 기울어져 있으면 본인이 아.
맥락 없을 때가 있어.
아. 어이구, 뭐야.
쭉! 나이스 나이스 보고 줘 보고.
까비, 까비. 그것도 올라가거나 미들 써도 되는데.
로하나 로하나. 사실 너무 많이 내려왔다. 어우.
와우.
그렇지. 어우 good.
아, 좋아요. 대회 연습하시구나.
그런 것 같아.
어?
패스가 애들이 너무 떠서 가잖아.
뭔가 이상해요.
붙어서 갈 땐 붙어서 가고 특히 고나기가 패스가 항상 저러는데
아, 공 잡기 전에 길 보고 잡아야 되는데. 아우, 손 넣지 마요.
두 템포 늦음, 두 템포 늦음 패스.
어. <laughs> 돌리면서 해야 되는데.
어, 뭐야, 네 명 뛰는 거야? 세 명 당했어.
아, 아니. <laughs> 물 먹은 거죠. <laughs>
어우, 어우 좋다.
어,
아우, 몸 좋은 것 봐.
그러니까. <laughs>
가야지. 오우.
오! 저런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.
그래, 잘한다 잘한다. 해줘야 잘하는 스타일.
국민 자꾸 뭐라 그래.
<laughs> 사람마다 그런 성향이 있죠. 와, 여기 코너는 다 들어가는데요. <laughs>
코너에서만 있어.
어? 그러니까 코너에서 다 넣으시네.
이거 자꾸 코너로 가고 있어.
<laughs> 왜, 왜, 왜.
너만 속이고 있어 지금.
음.
<laughs> 너만 속이고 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이렇게 팔을 넣어. 팔을 넣으면 안 돼요.
아, 아 시간을 안 맞게 국민이만 한번 보고 갔다.
사십육 초.
상균 good. 상균 good. Nice nice. 시간. 어 good. 국민 good.